안녕하세요. 2024년도 올해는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건강하시고 아프지 말고요. 재미있게 사시면 돼요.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점농어, 그 다음에 민어, 참돔, 삼치. 자, 석장뜨기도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면은 회로 썰어 드시고요. 뼈따구하고 껍닥 다 보내드립니다. 삼치는 뼈따구하고 껍닥 안 보내고 버릴게요. 맛있게 드십시오. 갑오징어입니다. 자, 우씨알 요렇게 생겼고요. 속씨알 봐볼게요. 전체적으로 큰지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우씨알은 크고 속씨알은 작아요. 봐갖고 크기대로 구분해가지고 3kg씩 담을게요. 그리고 굵은 씨알은 회나 저기 그 삶아서 드시는데 그 쬐까는 거 있지 않습니까? 작은 것은 15분 정도 푹 더 삶으시오. 그래야지 먹물이 익으니까 약간 통찜으로 드세요. 먹물이 좋으니까 뭐 쬐까는 걸 이빨 익혀갖고 드시면 돼요. 앞전주 금요일날 판매했던 한 상자에 140미 파조기입니다. 마리당 20, 뭐 2cm, 23cm 왔다 갔다 하고요. 살짝 냉동됐으니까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조기입니다. 한 상자에 160마리짜리고요. 무게는 17.7kg 정도 나가는데 160마리가 조금 더 됩니다. 살짝 참고하십시오. 이건 칠석 3조기입니다. 자, 우씨알 볼까요? 우씨알은 자, 이렇게 생겼어요. 굵은 씨알 이렇게. 자, 굵은 씨알 이거요. 많이 안 돼요. 자, 뒤집어 볼게요. 이건 속씨알입니다. 이건 17cm가 되어버리네. 좀 작은 거. 자, 16cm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무게는 21kg 정도 올라가고요. 마리수는 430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 안강망 어선 발아조기입니다. 발아 참조기예요. 15cm 내외이고요. 씨알 안 커요. 10kg에 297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 그 젓 담을 때는 소금 한 4kg 정도 넣으시면 돼요. 풀치입니다. 자, 오늘 풀치는 배가 많이 터졌어요. 9kg에 63마리 정도 뭐 왔다 갔다 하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배가 많이 터졌습니다. 소금 젓갈할 때 이 상태에서 소금 젓 담을 때 3kg에서 소금 3kg에서 3.5kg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꼬리 자르고 대구박 자르고 지름 잘라고 토막 내갖고 조림이나 튀김 하셔도 되고요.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40미짜리고요. 9.3kg, 8.3kg, 그 다음에 요것은 6마리 1.2kg입니다. 회로 드십시오. 자, 준치입니다. 회, 뭐, 초무침으로 무치면 드시면 되고요. 5마리 2.4에서 2.6kg 올라가요. 밴댕입니다. 5kg. 선도가 좀 낮은 게 섞여 있어요. 회나 손질해갖고 초무침으로 드시면 돼요. 구워서 조림이나 반찬하시고요. 군평선이 20미 2.5, 24미 2.8kg입니다. 고시삼치입니다. 작은 삼치를 고시라고 그래요. 8마리 6.1kg, 10마리 5.7kg, 13마리 5.8kg 크기 차이 있습니다. 아구입니다. 4미 9.1kg 대부터 7.7kg까지 이렇게 크기 차이 있어요. 간재미입니다. 암치 12미 8.3, 12미 7.7kg, 그리고 수치 13마리 7.7kg입니다. 수치입니다. 숫놈 15미 5.2kg. 야, 등태그 암치입니다. 2마리짜리고요. 7.7kg, 6.7kg, 6.1kg, 6.4kg, 5.7kg, 6.2kg 막 그럽니다. 회로 드십시오. 찝도 되고요. 그리고 이것은 복복어예요. 5kg에 39마리에서 41마리 정도 올라가요. 복어 손질할 줄 모르시는 분이 주문하시면 안 됩니다. 꼬막입니다. 자, 크기는 이러고 생겼어요. 이렇게 크기 차이 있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3kg에 260개 정도 올라가요. 그리고 이거 삶을 때는 한쪽으로 저으십시오. 그래가지고 이쁘게 잘 익어요. 감태입니다. 무한 감태예요. 그 물 안 타고 이대로 작업된 대로 지금 묶어서 받았으니까 저희가 이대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연산 돌굴입니다. 물 빼갖고 이 굴만 무게 재면은 약 800g에서 왔다 갔다 해요. 각굴입니다. 여수 간막만에서 작업한 거고 물로 깨끗이 씻어갖고 삶아서 드시면 됩니다. 한 그 망에 10kg예요. 그 좀 우리가 이거 보내잖아요. 받으면 입이 좀 벌려갖고 죽은 것도 섞일 수 있습니다. 근데 상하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살아있는 암꽃게를 냉동했습니다. 배딱지 빨간 것은 알이 가득 차 있고요. 배딱지가 빨갛지 않은 것은 알이 덜 차 있어요. 선별해서 보내는 게 아니고 무턱대고 그냥 무작위로 보내드리니까 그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연산 민어입니다. 냉동했고요. 한 상자 12마리짜리예요. 무게는 9.1kg, 9kg에서 9.1kg, 9.2, 3kg까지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연산 민어를 손질해 갖고 말렸습니다. 소금간 해 갖고 약간 짭짤하게 말렸으니까 뭐 구이나 또 맑은탕 해서 드시면 맛있어요. 채소용도 괜찮고요. 자랭이 병어입니다. 작은 병어를 자랭이 병어라고 그래요. 소금간 해가지고 말렸으니까 조림이나 구이로 드시면 맛있어요. 제가 점심 먹을 때 이걸 좀 자주 먹는데 아무튼 맛있습니다. 크기 반건조 먹갈치입니다. 손질해 갖고 말렸는데 이건 소금간 안 했어요. 조림이나 구이 하실 때 소금 뿌려 갖고 요리하시면 됩니다. 멸치액젓입니다. 3년 넘게 숙성한 거고요. 유통기한은 항상 다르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늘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씩 덜어갖고 반찬을 드시면 돼요. 갈치젓갈 쌈장입니다. 뭐 받아갖고 바로 뭐 드셔도 되는데 여기다가 뭐 그 들깨 같은 거 참깨 좀 넣어갖고 좀 이렇게 약간 좀 가미해 가지고 삼겹살 구워 드시거나 반찬으로 드시면 돼요.